야, 크다 여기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안녕. 안녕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저도요. 아, 젓갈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머니, 제가 교동도에 이사 왔어요. 교동도에.
그 정도에 어디? 어디 내
교동도 저 제일 끝에 동산마을에 이사 와가지고 네, 놀러 오세요.
경치 좋은 데 갔네.
경치 기가 막히다.
응, 아주 짱이지.
안녕히 계세요. 많이 파세요. 어, 멍게. 비단 멍게. 와, 무늬 오징어도 있네. 무늬 오징어. 진짜 강화도가 해산물이 세구나. 강화도가 해산물이 좋네요. 네. 밴댕이. 밴댕이 요즘 철이잖아요. 그죠? 어, 그러니까 밴댕이 좀 살라 그러는데. 아니요, 구워 먹으려고. 내장 다 빼주시죠?
아니, 내장은 없는 거예요. 그냥 씻어서 소금 뿌려서 굽기만 하면
얘는 내장이 없구나. 그래서 밴댕이 소갈딱지구나. 내장 다 먹어도 돼요?
네.
아.
알배철이라 밴댕이가 알을 해.
아유, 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